구독해주세요. 하트뽕. 자, 오늘은 세일 플레이타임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.
어? 이건 무슨 소리지? 우와, 차마타키! 타마타키! 어딜 가는 거야? 우리는 어딜 가든 집을 갖고 다닙니다. 거북이니까 그렇지! 집은 갖고 다니는데 배는 안 갖고 다니나? 자, 그럼 이제 가보자고! 어, 여기 버튼! 아싸, 문 내리기. 오잉? 전등들이 왜 이래? 어, 뭐야? 문 열린다! 안 돼! 문 닫아! 오지 말라고! 어, 또 뭔가가 나타날 것 같은데. 이번엔 어디야? 어, 뒤에! 문 닫아! 오지 말라고, 거북이! 어? 이번엔 위에! 뛰어! 뛰어! 문 닫아줘! <laughs> 제스터다! 이번엔 또 어디로 오는 거야? 오른쪽! 오지마! 좋아, 빨리 닫아서 다행이다. 헉! 이번엔 위에! 뛰어 뛰어! 터치! 우와, 왠지 잡히면 바로 죽을 것 같아. 뭐야, 아직도 나오는 거야? 어디야? 오른쪽? 좋아, 내가 엄청 빠르지? 거북아, 넌 느리다고. <laughs> 어, 위로 올라가자. 어, 어디야, 어디? 왼쪽! 으악, 안 돼! 제스터가 나왔다! 어, 얘 왜 이래? 떨어졌다! 뭐야? 도망가잖아! 잘 가. 다시는 오지 마. 어? 저건 뭐지? 뭘 두고 간 거야? 거북이 등딱지! 이 거북이 등딱지 어디다 쓰는 거지? 또 뭔가 함정이 있는 거 아니겠지? 일단 올라가 봐야겠다.
으, 놀래라. 너 뭐야? 왜 이렇게 놀래킨 거야? 어디로 가야 되지? 그래, 이쪽이야. 뭘 봐? 놀랬잖아.
Help you. In return, you will help me.
나를 도와주겠다고? 좋아, 할 테니까 같이 가자고. 출발! 라즈캣, 잘 좀 부탁해. 왠지 레즈캣이랑 함께하니까 든든하다고. 도착이다. 들어가자, 라즈캣! Let's go! 무대 위로 올라가! 드디어 거북이 등딱지를 올려놓게 되었군. 자, 마지막 하나만 더 찾아 넣으면 된다고.
You need to take my thing from him and bring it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.
So get in there.
찾으러 가자고. 어, 뭐야? 이제 넌 안 가? 터치! 돌아와! 어, <laughs> 다시! 나부터 타고서 간다. 라즈캣, 고마웠어. 나 갔다 올게.
To you.
라즈캣 녀석 정말 착한 녀석이었잖아. 어, 다 와간다. 이번에도 꼭 성공하고 말 거야. 근데 어디로 가야 있는 거지? 어, 이 녀석 뭐야? 톡식게이저? 입이 두 개 있을 때 건강한 음식을 훨씬 빨리 먹을 수 있어. 저 녀석, 그러고 보니 입이 두 개나 있군. 하지만 별로 무서워 보이진 않는데. 나가자. 이건 뭐지? 올라가 보자. 여기는 씨씨티비실인가? 어, 뭐야?
What are you doing here?
Leave quickly before it's
Too late. I warned you to
Stay away. Last cat.
is a traitor. Well, since you're here,
Then follow me.
따라오라고? 뭘 믿고 너를 따라오라는 거야? 자, 그럼 지금부터 되라가 따라가 보라고!
꼭 위험할 때만 나보고 하라는 거야? 일단은 따라가 봐야겠다. 설마 해치진 않겠지? 어? 이게 뭐야? 핵 폐기물이잖아.
You have chosen path.
Your own You will not.
뭐야, 함정이었어? 아니야, 난 탈출할래. 안되겠다, 문 열어줘. 왠지 탈출을 방해할 것 같은데. 뭐야, 똑같은 폐기물장이잖아. 나는 핵 폐기물에 감염되고 싶지 않아. 어디로 가야 되지? 안되겠다, 건너가자. 점프, 점프. 뒤로, 저기다. 저기로 가야겠어.
You are forbidden to go in.
Wait, who did I tell?
뭐야, 이 녀석 따라온다. 아, 아, 오지마. 버튼. 아, 아, 여기도 버튼 눌러주고. 빨리 초록색으로 모두 바꾸라고. 저 녀석 온다. 탈출. 어, 빠지면 나 죽는다고. 점프, 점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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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빠지는 순간 바로 감염돼 죽는 거야. 드론 터치. 좋았어. 으이차, 으이차. 저기 옆으로 뛰어. 어, 이거 어떻게 건너가지? 으이차. 어, 됐다. 다시 한 번 더. 어. 점프. 어. 이렇게 아슬아슬 무서운 점프 맵일 줄이야. 어, 저 녀석 또 따라왔잖아.
Now you have.
아니야, 난 도망칠 거야. 점프. 어, 여기로 탈출. 헉, 문이 없잖아. 딱 안돼. 아, 안돼. 헉, 꿈토이 살아서 도망쳐 보라고. 뭐야, 너무 어렵잖아. 좋아. 으휴, 뭐야. 어, 점프. 나는 꼭 살아서 도망칠 거라고. 프.
Oh no.
아싸, 왠지 탈출 각인가. Oh yeah, 라즈캣 획득. 오, 도망가자. 아니, 이건 뭐야?
Do you think you're
Getting out of here?
당연하지. 난 탈출하고 말겠다고. 저 녀석 계속 쫓아오네. 하지만 나는 엄청 빨라. 히히히히. 날 잡아보라고. 오호. 뭐야, 문 열어줘. 터치. 아, 나오라고. 지하로 내려가자. 점프.
It's too late to change anything.
뭐라는 거야? 아, 빨리 열어줘. 아, 뛰어! 여기는 왜 이렇게 미로처럼 돼 있는 거야? 아차! 몸이 점점 안 움직여. 어, 어, 제발 뛰어가자고. 어, 뛰어가고 싶다고. 어, 뛰어. 어, 어, 어. 아, 쫓아온다. 안 돼. 어, 어, 따라오지 말라고. 갑자기 엄청 빨라졌는데 이대로 잡힐 수 없다고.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? 아, 따라온다.
Why did you do that?
어, 어, 드디어 탈출할 수 있겠다. 라즈캣 가자고. 어? 뭐야? 반반이 잡아가잖아. 라즈캣 고마워. 이제 우리 아이템까지 다 모았다고. 자, 오늘은 세일 플레이타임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앙 꿈토띠.